지니야, 스마트 렌탈 pet feeder 켜줘.
네. 펫 feeder 전원을 켭니다.
지니야, 지니야, 스마트 렌탈 pet feeder 밥 줘.
네.
지니야, 스마트 렌탈 pet feeder 꺼줘.
네. 펫 feeder 전원을 끕니다.
지니야, 스마트 렌탈 가스 차단기 상태 알려줘.
네. 가스 차단기가 열려 있습니다.
지니야, 지니야, 스마트 렌탈 가스 차단기 잠가줘.
네. 가스 차단기를 닫습니다.
지니야, 스마트 렌탈 에어컨 켜줘.
네. 에어컨을 켭니다.
지니야, 스마트 렌탈 에어컨 이십구 도로 해줘.
네. 온도를 변경합니다.
지니야,
네.
스마트 렌탈 에어컨 바람세기 변경.
바람 세기를 변경합니다.
지니야, 지니야, 스마트 렌탈 에어컨 꺼줘.
네. 에어컨을 끕니다.
지니야, 스마트 렌탈 티비 켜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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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니야, 티비 꺼.
네. 지금 티비가 꺼져 있고 대기 모드 상태입니다.
지니야, 스마트 렌탈 티비 켜줘.
네.
공병도 제가 다 거기 가서 살려니까 네, 돈 줘야 되더라고요.
지니야, 지니야,
줘야 되더라고요.
네.
스마트 렌탈 티비 음소거.
어, 모바일 십 퍼센트 혜택 무조건 누리.
지니야, 지니야, 스마트 렌탈 티비 볼륨 키워줘. 지니야, 스마트 렌탈 티비 채널 이십일 번.
네. 지원하지 않는 명령어입니다.
지니야, 스마트 렌탈 티비 이십일 번 틀어줘.
네. 지원하지 않는 명령어입니다.
지니야,
네.
스마트 렌탈 티비 채널 이십일 번 해줘.
의관을 거둘 것은 채통을 허무는 일이옵니다.
되네? 지니야,
왕실과
네.
스마트 렌탈 티비 채널 이십이 번 해줘.
바닷길 걸을 때, 그래서 바닷 공기 받을 때
지니야, 스마트 렌탈 티비 채널 이십일 번 해줘.
네.
저희 네 가지가 다 다른 계열로 해서.
부러워옵니다.
지니야,
가와 반층에서
네.
스마트 렌탈 티비 꺼줘.
바다.
지니야, 스마트 렌탈 외출 모드.
네.
지니야, 스마트 렌탈 외출 모드.
네.
지니야, 스마트 렌탈 기상 모드.
네. 기상 모드를
지니야, 스마트 렌탈 기상 모드.
네.
지니야,
네.
스마트 렌탈 수면 모드 해줘. 지니야, 지니야, 스마트 렌탈 외출 모드 해줘.
네.